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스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스크는 양자 내성 보안 반도체 및 보안 모듈을 개발하고 만드는 회사입니다. 최근 양자와 AI 테마 수급의 유입에 의해서 급등락이 반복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미 실적 대비 기대감이 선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최근 바닥을 다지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끌어올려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소형주의 특성상 뉴스와 테마에 매우 민감한 반응을 보이고 있는 종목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 한 가지를 제가 말씀을 또 드리자면 이 양자 내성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가? 자, 이 양자 내성이라고 하는 건요, 지금 뭐 아이온큐라든가 퀀텀 뭐 이런 종목들을 바로 양자 컴퓨팅에 대한 주요 섹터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죠. 이것과 반대되는 게 바로 이 실스크입니다. 자, 양자 컴퓨터로 인해서 지금 암호화가 되어 있는 것들을 뚫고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양자 컴퓨팅이. 그런데 이거를 암호화되는 거를 더욱더 강화시키는 게 바로 양자 내성입니다. 이거에 대한 주요 테마로 떠오른 종목이 바로 이 실스크라는 거죠. 자, 앞으로 국방이라든가 여러 가지 개인 암호화를 많이 사용하는 시대잖아요. 그런 것들이 뚫리면 안 되죠. 뭐로 인해서? 양자 컴퓨팅에 의해서 뚫릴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그죠? 뚫린다. 해킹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을 막아줄 수 있는 기술이 바로 양자 내성 기술입니다. 이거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실스크예요. 그러니까 테마로 뜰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매우 강한 상승 흐름이 이어졌고 그 이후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매우 강한 수급이 들어왔다가 또 빠져나갈 때도 매우 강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죠. 자, 그런데 이렇게 고점 라인까지 저점에서부터 치고 올라가면서 수익을 보신 분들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고 매우 큰 손실로 이어지신 분들도 있죠. 결국은 뉴스를 따라가고 감정에 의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손실을 봤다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향후 양자 보안 산업의 성장을 기대하시는 투자자분들이라면 지금 라인은 충분히 저점으로 기대할 수 있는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렇게 모아가는 투자 전략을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는 판단이 좀 들고요. 미래 테마 옵션이기 때문에, 옵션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비중 관리와 적절한 매수 타점, 요거를 좀 잘 잡아가면 크게 상승이 나왔다가 밀릴 때 털고 나오는 순환매를 통한 수익 극대화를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 우리가 중요하게 판단을 해야 될 것은 뉴스를 따라가면 안 돼요.
뉴스를 따라가면 이미 늦습니다. 왜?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면 감정이 어떻게 돼? 한없이 올라갈 것 같죠. 그죠? 그러다 보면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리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부터 주요 지지 라인과 저항 라인을 잡아가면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반복적으로 잡으며 수익 극대화를 노려야 되겠죠. 자, 이거는 바로 단기, 중기 정도 타점을 잡아가면서 매매하실 분들에겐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입니다. 자, 그렇지 않고 반대로 장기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 장기적인 흐름을 좀 가져가자, 장기 흐름을 가져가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라인서부터 눌릴 때마다 계속 모아가는 거죠. 소액으로. 그죠? 자, 워낙 시총이 작잖아요. 그죠? 시총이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소액으로 꾸준히 모아만 가도 향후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때 꽤 짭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 대신 리스크가 상당히 있죠. 자, 그 리스크는 뭡니까? 아직은 매출과 이익이 미미합니다. 그죠? 그리고 지금처럼 테마가 소멸될 때는 급락의 가능성을 항상 안고 있어요. High risk, high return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증자에 대한 부분입니다. 즉, 자금 조달에 대한 문제가 항상 있는 종목이에요. 지금은 우와, 이런 기가 막힌 테마 종목이 있다라면서 수급이 막 몰렸죠. 하지만 어떤 테마가 식을 경우에는 매우 강한 하방 압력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rebalancing이 되고 있는 시점이 매우 중요한데요. 자, 이런 시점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아줄 경우에는 아주 소액으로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투자 전략으로 직전 이 숄더 라인까지만 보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시고 일단 털고 다시 한번 지지받는 라인에서 재진입 타점을 잡거나 혹은 다시 한번 눌렸다가 이런 식으로 눌렸다가 다시 한번 숄더 라인에 안착해줄 때 다시 한번 재진입 타점을 잡아주는 투자 전략으로 장기적인 흐름을 지금 가져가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단기 흐름 혹은 단중기 스윙 개념으로 들어가신 분들에게는 반드시 적절한 진입 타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바로 그런 진입 타점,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잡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바로 지표인데요. 이 지표가 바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이 될 것입니다. 이 기준점만 잘 지켜간다면 우리는 뉴스에 휘둘리지 않고 감정에 매몰되지 않으면서 꾸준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활활 타올랐다가 식었다 가는 자리, 자, 이런 자리에서 과연 얼마나 잘 버텨주느냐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라인대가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치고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가는 요런 라인대예요. 요 라인대가. 자, 볼게요. 피보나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점서부터 치고 올라갔던 고점 라인을 연결을 해주면 바로 요 라인, 제가 말씀드렸죠? 요 라인, 현재 치고 올라와 있는 요 라인대가 사실은 가장 유력한 반등이 나오는 자리였습니다, 여러분. 고점 대비 눌렸다가 갈 수 있는 가장 적절한 반등 황금 라인 4.9달러대가 요 라인이었는데 결국은 이 라인이 뚫리면서 더 강한 하방 압력으로 이어졌죠. 그러면서 피보나치로 봤을 때 요 라인이 뚫렸을 때 가장 그 다음에서 지지받기 좋은 라인, 그 라인쯤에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직전에 있던 이 황금 라인 4.9달러대가 매우 강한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그러면 이 저항 라인에 안착하는 순간이 그 이후에 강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라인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지표이면서 이 지표를 활용한 기준점을 잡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한 가지 더 알아야 될 게 RSI와 MACD입니다. 자, 일단은 RSI divergence, 얘는 뭐냐면 매수가 매도보다 많은가 혹은 적은가를 알려주는 건데 50 넘어가는 자리라고 한다면 현재 라인은 살짝 매수가 더 많아지기 시작한 자리입니다. 그러면서 골든크로스가 이루어졌어요. MACD 살짝 파란색이 이 주황색 위로 올라갔죠. 골든크로스가 이루어지기 시작한 지점입니다. 자, 그런데 항상 우리가 했던 얘기 뭐죠? 눌렸다가 가는 자리에서 직전 저점 골파기 라인보다 높은 라인에서 골파기가 나오면 이 라인이 매우 유력한 진입 타점이라고 얘기하죠. 기가 막히게 받아 들어가죠. 그죠? 자, 이런 것들이 일반적인 지표들을 활용했을 때 높은 확률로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라는 거죠. 바로 이런 것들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알고 있다면 여기에 FVG라든가 엘리엇 파동, 피보나치 같은 것들을 좀 조금 더 적용을 해볼 수 있다면 더 높은 확률로 진입 타점과 매도 타점을 알 수가 있겠죠. 바로 그런 부분들을 손쉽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입니다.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활용하게 되면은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나와요. 자, 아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 롱 타점이 나왔는데 이 롱 타점이 뭐예요? 매수 타점입니다. 숏 타점이 매도 타점인데, 자, 지표를 봤을 때 이것과 이거를 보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 지점, 요 지점에서 뭐가 나왔다? 골든크로스가 나왔다 그랬죠? 추세가 다시 살아나기 시작했고 50 이상으로 올라가기 시작했죠. 요게 딱 맞아 들어가니까 어떻게 돼? 롱 타점이 출회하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요, 가장 높은 확률의 자리에서만 시그널이 나옵니다. 이 시그널만 따라가면은요, 그 다음에 음봉이 나와도 떨리지 않습니다. 불안하지 않아요. 기다려주면 됩니다. 치고 올라갈 때, 눌릴 때 다시 한번 숏타점이 나오면 그때 매도만 해주면 됩니다. 자, 바로 이런 황금손 투자 지표를 제가 여러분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좌측 혹은 우측 하단에 보면 더보기란이 있는데요. 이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상담 링크가 있고, 이 상담 링크를 통해서 무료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은 우측에 보시면 전화번호가 있죠. 이 전화번호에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영상 좌측이나 우측이라고 말씀드렸죠. 컴퓨터는 좌측, 그리고 휴대폰은 우측에 있습니다. 휴대폰은 우측에 더보기가 있고요. 이 더보기를 누르시게 되면 상담 링크가 나와요. 자, 이런 식으로 더보기를 누르시면 상담 링크가 나오죠. 이 링크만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혜성의 꾸준한 수익 프로젝트 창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 부분 표시하시고 전화번호 남기고 네 누르신 다음 제출만 눌러주시면 매우 빠른 시간 안에 지표와 히든 종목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영상 좌측을 보시면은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컴퓨터는 좌측에 있고 휴대폰은 우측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지표 및 상담문의 링크가 나오죠. 이 링크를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혜성의 꾸준한 수익 프로젝트 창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이 부분 표시하시고 전화번호 남기시고 네 누르신 다음 제출만 눌러주시면 10초 정도 걸리겠네요. 지표와 히든 종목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정보방까지 드리면서 종목 추천 나갔던 종목에 대한 매수 타점까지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익절 대기해달라고. 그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요 라인까지 치고 올라가면 매도 타점이 되니 매도하십시오. 미리 이 황금손 투자 지표의 타점, 롱 타점을 보면서 이때 추가 매수까지 들어갔거든요. 이때 매수 타점 나와서 추가 매수하고 치고 올라갈 때 매도하자. 이런 식으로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활용할 수 있는 대응 방법까지도 설명드리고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정감 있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무료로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적극 활용해서 수익 극대화 한번 노려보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실스크라고 하는 종목, 이런 고점 라인에서 물려있는 분들은요, 반드시 현재 라인에서 탈출을 도모한다면 추가 매수 타점을 잡거나 손절을 해줘야 돼요. 자, 근데 손절 타점을 이미 놓쳤죠. 왜? 이런 고점 라인에서 치고 올라갈 때 이 지표를 못 보신 분들은 숏 타점이 나온 걸 못 봤어. 그러니까 밀리죠. 그죠? 밀릴 때 물려버립니다. 자, 이미 지난 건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지금도 롱 타점 나왔을 때 언제든지 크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추가 매수 타점 충분히 잡아볼 수 있는 시기니까요. 황금손 투자 지표를 활용한 정확한 진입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상담 링크 혹은 전화번호를 통해서 숫자 2번을 남기시면서 탈출 타점 혹은 수익 전환 타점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황금손 투자 지표는요, 실스크 말고도요, 이렇게 테슬라라든가 엔비디아 같은 종목들도 타점을 잡아주는데요. 자, 이때 롱 타점이 나왔거든요. 4시간 봉으로 보고 있는데, 자, 일봉으로 보게 되면 이 타점부터 이 타점까지, 이 타점까지 약 16% 수익 중이죠. 이런 식으로 수익을 좀 극대화해주고 있는 게 황금손 투자 지표고요. 실스크 역시 이렇게 일봉으로 봤을 때 롱 타점 잡히고 있죠. 자, 지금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빠르게 진입 타점 잡고 추가 상승 노릴 수 있는 기회니까요. 이번에 나오는 산타랠리 슬슬 입김이 오고 있죠. 다른 종목들 막 치고 있죠. 자, 현재는 양자 컴퓨팅이 지금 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양자 컴퓨팅에 대한 반대급부인 실스크 역시 기회가 있겠죠. 지금이 바로 그런 초입 단계입니다. 직전 자리보다 높은 자리에서 지지받고 치고 올라가기 직전 자리. 자, 이런 자리에서 진입 타점 잡고자 하시는 분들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단기 타점 충분히 잡아볼 수 있고, 현재 라인에서 목표가 요 라인까지 잡고 5달러 하단까지 잡고 진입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 극대화할 수 있죠. 자, 현재 라인서부터 진입하더라도 요 라인까지 약 10% 정도의 수익 가능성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따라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 정확한 진입 타점과 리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상담 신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는데요. 산타 랠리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 시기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